저희는 <laughs> 다분히 의도된 음악을 하는 싱어송라이터즈 혹시몰라라고 합니다. 저희가 원래 공연 기획을 했던 사람들인데 거리 공연을 만드는 기획을 했었어요. 그때 펑크난 팀에 대비해서 혹시몰라 준비한 팀이라는 팀을 먼저 만들었었는데 어쩌다가 음악적으로 둘이 잘 맞게 돼서 혹시몰라라는 이름으로 제대로 활동을 해보자 라고 해서.
2년 전인가 3년 전에 한번 보러 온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음악 영화제라는 얘기를 듣고 와봤는데 뭐 음악에 관련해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지나가시는 분들과 같이 뭐 호흡하고 같이 공연을 보여드리고 뭐 노래를 들려드리는 것이 되게 색다른 기쁨인 것 같아요. 언젠가 한번 기회가 된다면 저희 노래가 쓰이는 인디 영화가 <laughs> 제천 국제음악영화제에 상영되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제천의 메인 무대를 위해서 열심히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